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칠월 일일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피씨아이가 예상치에 부합하게 나왔지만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일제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일이 퍼센트 하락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오월 피씨아이 개인 소비 지출이 예상치에 부합했, 부합했음에도 어, 특히 이제 개인 소비 지출은 연준이 가장 중시하는 인플레이 지표이죠. 어, 그러면 이 개인 소비 지출 피씨아이가 어, 삼 년 내 최저를 기록했지만 그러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음에도 어, 미국 대선의 불확실성 고조 그리고 분기 말을 맞은 차익 실현 매물로 미 증시는 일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인 미국의 올 개인 소비지출 피씨이 가격지수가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며 완만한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올 근원 피씨아이 가격지수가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는데 시장 예상치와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이 씨엔비씨에 따르면 올 근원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의 연간 상승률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에 삼 년이 넘는 기간 중 가장 낮았습니다. 아, 또 올 근원 피씨아이 가격지수는 전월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또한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피씨이 가격지수 결과에 뉴욕 증시가 일제히 상승세로 장을 시작했지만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장주 사상 처음으로 만 팔천 선을 뚫었었고 에스앤피 오백도 오천오백이십삼까지 오르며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오월 피씨이 가격지수의 발표에 앞서서 이런 구성요소가 되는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에 이어 이미 둔화세가 확인됐기 때문에 시장은 이를 오히려 매도 기회로 삼았습니다. 뉴욕 증시가 상반기 뜨겁게 올랐던 만큼 유월 마지막 거래일을 맞아 차익 실현에 나서는 분위기였습니다. 시카고 또 구매자관리수 피엠아이 결과도 투자 심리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공급관리협회 아이에스엠이, 아이에스엠이 어, 시카고와 마켓뉴스 인터내셔널 엠아이에 따르면 유월 시카고 피엠아이는 사십칠 점 사로 전월 삼십오 점 사에서 십이 포인트 급등하면서 작년 십일월 이후에 최고치이자 시장 예상치 사십 점 영을 크게 웃도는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제조업이 예상외로 확장 국면에 진입하면 연준으로선 이 기준금리 인하에 선뜻 나서기가 어려워집니다.
또한 미국 대선에 대한 이 불확실성이 급증하면서도, 어, 차, 어, 급증한 것도 원인으로 어, 나왔습니다. 이번 토론에서 이 조 바이든 이 대통령 말을 대통령의 말을 더듬는 등 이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면서 또 이에 따라 이 소속당의 민주당 내에서도 후보 교체 여론이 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주요 기술기업 일곱 곳 Magnificent Seven 중 테슬라를 제외한 여섯 개 기업의 주가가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상반기 랠리를 이끈 빅테크 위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으로 풀이가 되는 모습입니다. 애플은 일 점 육삼 퍼센트 하락, 마이크로소프트는 일 점 삼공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 알파벳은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 아마존 이 점 삼이 퍼센트 하락, 메타 이 점 구오 퍼센트 하락, 넷플릭스 일 점 삼팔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엔비디아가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다른 반도체주가 대부분 랠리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천사백칠십이 점 이육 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브로드컴이 일 점 일구 퍼센트 상승, 에이엠디도 일 점 칠이 퍼센트, 인텔 일 점 이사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 테슬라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일제히 하락했는데요. 테슬라는 다음 주에 이제 발표되는 이 분기 차량 인도량이 시장의 예상을 웃돌 것이란 기대 때문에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백구십칠 점 팔팔 달러로 마감했습니다. 리비안은 칠 점 이육 퍼센트로 더 차익 실현이 나온 모습이었고, 리비안은, 어, 폭스바겐이, 예, 약 칠조 원에 투자를 한다는 소식이, 예, 이틀 전에 있었습니다. 예, 루시드는 또 이 점 이오 퍼센트 하락, 니콜라는 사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주말에 예정된 프랑스의 일 차 총선을 앞둔 경계심이, 경계심에 혼조 마감했습니다. 독일은 상승, 프랑스와 영국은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의 연료수요 둔화 가능성과 반기말을 앞둔 차익 실현 등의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팔십일 점 오사 달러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국제금값은 온스당 이천삼백삼십구 점 육공 달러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코스피는 이천칠백구십칠 점 팔이 포인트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대선 토론과 피씨 개인 소비 지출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 속에 외국인이 삼백십칠억 순매수, 기관이 이천사백구억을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사조 대림, 사조 산업이 급, 사조 시푸드가 급등했는데 K푸드 열풍 지속 속에 수산 관련, 수산 테마 관련주로서, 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대한해운, 에스티그리스, 그린해운 등 해상운임 상승 전망 소식에 해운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대한해운, 에스티그린로지스가 상승했는데 대한해운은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직장인 바닥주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풀무원이 그 급등이 나왔는데요. 음식료 업종과 지주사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 하반기 또 해외법인 실적 turnaround 기대감 소식에 풀무원이 또, 어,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또한, 어, 급등이 나왔고 신고가가 나왔는데요. 스마트폰, 갤럭시 부품 관련 종목들도 상승 속에 엠엘비 쇼티지 심화 소식에 이수페타시스가 신고가 나왔습니다. 이수페타시스 또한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사십 점 사사 포인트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로 살펴보면 인텍플렉스가 상한가를 갔는데 세계 최대 파운드리 해상향 반도체 패키징 검사 장비 공급 소식에 인텍플렉스가 간만에 반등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제이엔비도 간만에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이 반도체 관련주이죠. 삼성전자가 메모리 생산량을 적극 확대했다는 움직임 소식에 제이엔비가 삼성전자의 스티커 시스템 공급 부각이, 예, 대-, 부각이 되면서 제이엔비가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오케이가 급등이 나왔는데 엔터테인먼트 관련주이면서 이백억의 규모의 씨비 발행 결정 소식에 아이오케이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삼성전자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모리 제조, 메모리 제조 라인의 이 최대 생산과, 어, 설비 가동률 상승 주문 소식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 오키스전자, 네오셈, 윈팩 등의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압타바이오가 급등이 나왔는데요. 빅파마들과의 기술 이전 기대감에 압타바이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인스에이브 시스템 또한 반등이 간만에 나왔는데요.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가 발생되면서 인스에이브 시스템이 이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잉이푸드 또한 반등이 나왔는데 지주사 관련주이면서 일 분기 호실적 감안 에이디알과 원주 교환 비율이 일 대 일로 변경이 되면서 윙입푸드 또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이랜텍이 반등이 나왔는데요. 갤럭시 부품 관련 종목들이 상승 속에 이노빅스가 아, 엠알 헤드셋용 고성능 배터리 공급 계약 체결 소식에 이노빅스와 동사가 이노빅스와 배터리 팩 엠오유 체결, 어, 부각이 되면서 이랜텍이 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이 이날 신규 상장을 했는데 오엘이디 관련주이면서도 이 반도체 관련주인데, 예, 오엘이디 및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 속에 첨단 금속 제조를 만드는 업체이면서 신규 상장한 업체이면서, 어, 반등에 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 언제든지 오시기 바랍니다. 아, 또 칠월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이자, 아, 아, 새롭게 시작하는 한 달의 시작이자 또 한 주의 월요일입니다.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